안녕하세요. 세움TV의 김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움TV의 설계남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움TV의 셀프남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요, 도어 스토퍼라는 제품을 리뷰하려고 합니다. 많이 알고 계시는 말발굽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현관문, 문이 쾅 닫히지 말라고 하는 그런 이제 말발굽 도어 스토퍼라는 게 있는데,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스토퍼가 있기 때문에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좀 소개해 주실 분은 옆에 설계남님.
네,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셀프남 혹시 이 도어 스토퍼는 알겠고 이제 이게 앞에 놓여진 것들이 어떤 사용 목적에 따라 사용하는지는 좀 아시나요?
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봤던 거는 저렇게 좀 긴 거, 서 있는 거 타고, 요 종 모양은 좀 현관문에서, 아파트 현관문이나 이런 데 사용되는 거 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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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소비자분들은 이 두 가지 종류를 좀 많이 보셨을 텐데, 일단 먼저 도어 스토퍼의 사용 주 목적을 좀 말씀드릴게요.
음,
문과 벽을 보호하라 라는 거고요.
음,
도어 스토퍼 이런 제품들이 없이 문과 벽이 바람에 쿵 세게 밀리거나 아니면 나도 모르게 세게 열었을 때 벽이랑 맞닿게 되면 상처가 나잖아요.
네. 네.
그때 기스나 마모, 손상 이런 거를 방지하는 목적이고, 이거는 제일 앞에 있는 일자형 도어 스토퍼라고 하는데요. 보통 문 상단 모서리에 설치를 합니다. 상단 모서리에 설치를 하고, 이 앞에 고무 댐퍼가 있는데 고무 댐퍼가 충격을 완화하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벽이나 문의 손상을 막아주는 일자형 도어 스토퍼입니다.
목욕탕이나 뭐, 그, 방, 아파트 방 같은 데서 본 것 같습니다.
네네.
지금 총 길이가 문 손잡이의 길이보다 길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 손잡이가 벽에 부딪혀서 이제 상처가 대부분 많이 나서 도배지도 까지고 구멍도 뚫리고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문 손잡이보다 길게 설계돼서 그 파손을 방지하는 그런 이제 제품입니다.
그런 그 길이가 좀 더 길어야 된다는 것이 실용적이라는 내용이,
네, 이제 다음 거 설명해 주세요.
네. 다음 거는 이 일자형이랑 똑같은 제품이에요.
네,
근데 제품을 설명하자면 일자형 스프링 도어 스토퍼. 고무 댐퍼가 붙어 있는 거 똑같아요.
네,
근데 단 한 가지 다른 게 요 안에 스프링이 있어서 벽이랑 맞닿았을 때 이렇게 충격을 완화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이거는 또 한 가지 목적이 좀 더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보통 이거는 화장실에서 좀 많이 보셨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거를 보통 옷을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옷이나 가방.
공중 화장실이나 이런 데서 그 옷을 걸어놓는 용도로 많이 사용되는 건데, 뭔가 같은 모양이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 완충되는 작용으로 인해서 특히 화장실에서 많이 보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이것 또한 타일이 깨짐을 방지해주는 그런 완충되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네.
네.
사용하는 반달형 바닥 도어 스토퍼입니다. 네.
가정에서는 별로 본 일이 없었던 그런 스토퍼 같습니다.
네, 보통 이제 상가 매장에서 좀 많이 사용을 하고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바닥에 설치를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바닥에 손상의 우려는 있지만, 또 한 가지 장점이 있다면은 이제 내가 원하는 각도만큼 문을 열 수가 있게끔 해준다는 거.
음,
내가 만약에 문을 완전히 90도 개폐를 안 하고 80도, 75 조금만 열고 싶어요.
네.
뒤에 뭔가 가구에 손상이 가면 안 되거나 그런 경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으면은 내가 원하는 만큼 위치에 설치를 해서 설치를 하게 되면은 그 문 위치만큼만 열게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네. 문의 추가적인 그 열림을 방지해주는 그런 역할이 하겠군요.
네네네네.
주거 공간에서 많이 못 보셨냐면, 아파트나 주거 공간은 바닥에 엑셀이라는 게 깔려 있어요. 그 온돌이죠.
아, 네네.
네, 보온을 해주기 위한 그런 게 깔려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구멍을 뚫다가 파손될 염려가 있으니 혹시라도 가정에서는 이 제품 말고 다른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강화 도어형 도어 스토퍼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되고, 이 원리는 이 반달형 도어 스토퍼랑 똑같아요.
네.
똑같은데 좀 다른 점이 있다면은 이것은 위에 상부 프레임에 좀 접합이 돼야 되기 때문에 90도만, 90도, 내가 원하는 각도가 아닌 90도만 문을 열고 닫게 할 수 있다는 거.
음,
단기 시효만 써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내가 문을 이제 매장으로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매장 안쪽으로 문을 열게 되면 내가 이동 동선이 없거나 그럴 때 좀 많이 사용을 해요. 네.
잠겨서 어느 일정 부분까지 열리는 거를 허락하는 데 사용.
네. 네.
모든 상가 유리문을 통괄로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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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네.
유리문은 보통 180도 개폐가 되니 이제 나는 반만 열고 싶어 할 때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는 도어스토퍼 사용하죠.
음, 네.
이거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냥 흔히 말발굽이라고 불리거든요. 이건 설치도 아주 간단하고 용이해갖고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거 도어 이거 말굽을 위로 올리게 되면은 말굽이 그 도어 스토퍼 없이 사용하는 것처럼 사용 가능하고,
흔히들 아파트 현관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스토퍼고요.
네, 거기서
네, 요즘에 지금 이렇게 말발굽 형태의 스토퍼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기능이 첨가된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한번 살짝 눌러주시겠어요? 이렇게 원터치로 올라가게끔 예전에 이제 손을 이용하던가 구두발로 이렇게 올리던가 내리던가 했을 텐데 지금은 내리기 쉽게 올리기 쉽게 이렇게 제작된 제품입니다.
자력형 도어 스토퍼입니다.
그거는 제가 거의 못 본 것 같습니다. 스톱.
이 바람이 많이 불어요. 바람이 많이 불게 되면은 문은 가볍기 때문에 바람이 쿵 열리거나 쿵 닫히게 되겠죠.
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 도어 스토퍼가 없다 싶으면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벽, 문 손상이 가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이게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문과 벽을 자석의 힘으로,
지금 힘이 약간 약하신 거예요? 아니면 조금 영리하신 거예요?
아우 이거 생각보다 강합니다. 이 자석.
쉽게 말해서 문쾅 방지용이 되겠네요.
그쵸. 이제 문쾅 방지가 되는 거죠.
네. 아, 예전에 여행을 가가지고 좀 층수가 좀 높은 곳에 있다 보니까 문을 좀 그 열어놨더니 방문이 갑자기 꽉 닫히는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많이.
네.
아파트에서 환기를 하거나 그리고 또 가정에 아이가 있거나 그렇게 했을 때 좀 이제 위험 방지 그리고 환기용 이런 걸로 이제 많이들 사용하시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네네네.
오늘 총 6가지의 도어 스토퍼, 문쾅 방지용, 그리고 안전하게끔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의 도어 스토퍼를 리뷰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셀프남님과 함께 시공하는 리뷰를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